하나님께서 오늘 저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그 세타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색이고요. 그 또 입고 다니기에 편해서 이 칼라 부분이 닳아서 너덜너덜한데도요, 버리지 못하고 이십 년째 입고 있습니다. 우리 새 창조가 일어나 우리 새 사람이 되기 전에는 제가 이 낡은 옷을 버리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그 옛 습관, 우리 또 자신의 의, 절제되지 않고 내뱉는 말들 정말 그대로 간직하고 살게 됩니다. 우리 모두 구원받기 전 오늘 읽은 우리 십구 절처럼 우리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했는데, 그것은 우리 안에 그 나라고 생각하는 그 자아가 그 아담의 죄로 인해서 타락했기 때문이고요. 그것을 옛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은 그것을 없애는 방법을 우리에게 옷을 입고 그 벗는 행위를 통해서 가르쳐 주는데 사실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 타락한 그 인간의 그 근원 안에 있는 그 나쁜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도록 우리는 교육을 통해서 또 교양으로 포장을 하고요. 또 자기 훈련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하고요. 또 외모를 잘 가꾸고 명품을 사 입고 근사한 사람처럼 보이려고 애를 씁니다. 사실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에게는 그 요구하는 그런 합당한 의로운 삶을 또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시작부터 인간이 어떤 존재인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요, 동성애에 대한 지적을 하고요. 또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정말 우리 스스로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그 죄의 종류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우리 인간은 우리 자신 안에 죄가 있다는 것은 알지만 누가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것은 참지 못합니다. 아직 옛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신학자가 말하기를 교회는 자신들이 가르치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 그 이율 배반에 빠졌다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가 또 목사가 실천을 안 하니 당연히 우리 성도들에게 삶 속에서 실천하라고 강조하지를 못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우리 성도들의 그 변화된 생활을 하기 위해 우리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그 방법을 전하려 합니다. 우리 성령님의 음성으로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구원받기 전 우리 옛사람의 모습이 우리 십칠 절부터 우리 십구 절에 쭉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우리 사도 바울이 그 에베소 지역의 교회를 개척하고요, 어, 복음을 통해서 그 회심한 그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그 이방인들이 사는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어, 에베소는 요한계시록 소아시아 그 일곱 교회 중에서 첫 번째로 어, 등장하는 교회고요. 그 에베소라는 뜻은 그 욕망과 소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 터키에 속한 도시로서 지중해 연안에 있습니다. 그 당시 그 에베소에는 그 달의 여신인 다이아나 선전이, 신전이 있었고요. 그 우상장사 또 부적장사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 신전 안에 그 수천 명의 그 여사제들이 그 매년 찾아오는 숭배자들과 성적인 음행을 가졌습니다. 이 신전은 에이디 이백육십이 년에 불탔지만 그 로마 제국에 편입되면서 다이아나를 섬기던 것이 이 성모 마리아로 섬기는 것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는 십팔 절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우리 에베소 사람들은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이었고요. 빛보다도 어둠을 더 사랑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그 자신의 그 무지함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에베소 사람뿐 아니라 지금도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죄로 인해서 타락하였고요. 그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우리 방임하다 그 헬라어 파라디도미는요, 그 자신의 권리를 남에게 주었다라는 뜻으로 우리 세상의 신 우리 사단에게 넘겨주었던 아담과 같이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난 정말 동물처럼 살게 되고요. 죄와 사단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먹고 싶으면 먹고요. 즐기고 싶으면 즐기고, 뭐 사고 싶으면 사고, 또 뭐 아무 생각 없이 또 다니고 싶으면 다니고, 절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그냥 마음에 그냥 꽂히는 대로 살아갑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왕이라고 말은 하지만 아직 자신이 왕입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그 당시 에베소 교회의 그 성도들은 정말 음란과 타락의 그 환경 속에서 정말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고 살아갔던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사실 그때보다 지금 이 시대가 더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직장에서 정말 컴퓨터가 없으면 일을 할 수가 없는데 인터넷을 통해서 클릭 한 번만 하면 정말 안목의 정욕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고요. 그 에베소 도시보다도 더 음란과 타락의 환경 속에 살고 있기에 정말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말씀이 실감이 납니다. 이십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귀에 복음이 들리고요. 우리 교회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 성경 공부를 해서 점점 그리스도를 배우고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학교에서 배우는 그 학문 지식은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을 배우는데요. 우리 그리스도를 알고 배우지 않으면 우리 실제 삶에서 부딪히는 정말 어려운 일들, 세상의 정말 파도 속에서 우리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어떻게 배웠습니까? 이십일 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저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하고요, 가르치는 일을 하지만 사실 그것은 생명이 되지 않습니다. 단지 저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먼저 그리스도로부터 정말 끊임없이 솟아나는 생수, 그 생명을 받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성도님들에게 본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학문을 발표하고요, 진리라고 주장하지만 오직 성경 말씀만이 진리고요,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에게서 듣고 그에게서 가르침을 받았다는 뜻은 이 말씀의 저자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마음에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구원은요, 우리 돈으로 살 수 없기에 그 예수님이 우리가 죽을 그 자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을 고백하고요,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주님, 왕으로 인정하는 자에게 정말 공짜로 개인적으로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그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은 우리의 결단과 노력이 필요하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진리를 배우고요, 진리 속에서 그리스도의 그 교제를 할 수 있는 그 성도만이 우리는 또 마지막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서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칠 절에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으면 우리가 어떻게 배워야 우리 진리의 지식이 우리 안에 쌓여 있을까 하는 또 그런 의문도 듭니다. 쉬운 말로 하면요, 진리를 배우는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도 삶이 변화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뭐 성실하게 하지 않고 뭐 건성으로 배우는 것도 문제지만요, 사실 더 근본 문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하나님, 우리 히브리 단어로 엘로힘, 우리 전능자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나의 하나님 야훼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야훼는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우리 하나님은요, 시작도 없고요, 끝도 없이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절대적인 실제시고요, 그 존재에 있어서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닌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 의존을 해야 되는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 나의 개인적인 아버지가 되시고요, 또 내 안에 계시고요, 그 나의 왕이 됐다고 깨닫는 순간 정말 우주 만상이 달라져 보이고요, 인생을 보는 눈이 확 바뀝니다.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이 나에게 하는 말씀으로 변했고요, 그 하나님의 생각에 나의 생각을 맞추게 되었고요, 그 하나님의 길에 나의 길을 맞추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목표, 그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죄라고 하는데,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개에 이르러 이제 그 과녁의 정중앙에 쏜 화살이 박히듯이 정직하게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십이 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뭐 인간은 누구나 부모로부터 육신으로 태어나는 그런 첫 창조가 일어나고요. 그 아담의 죄로 인해 그 죄의 심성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교육 과정을 또 뭐 수양을 통해서 우리는 동물의 수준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동물과 틀린 점은 그 아담의 죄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에 오직 인간만이 유일하게 신을 찾는 종교성 신앙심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를 다니고요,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 새 창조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아직 그 첫 창조의 그 상태인 그 옛사람을 벗어나지 못한 교인들로 인해서 분열과 분쟁이 생깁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기에 그 하나님께서 교회를 그 주신 뜻과 다르게 개인적인 아니면 사교 클럽처럼 동호인의 모임으로 변해갑니다. 그 유혹의 욕심을 따라의 그 반대말은 하나님의 의와 진리를 따라가 되고요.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그래서 반대말은 거룩함으로 창조됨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의 수제자 우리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에게 생명이 없다라고 그 예수님이 말하자 우리 살과 피를 그 육신적으로 받고 이해한 많은 제자들이 떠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살과 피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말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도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정말 큰 소리로 확신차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때가 돼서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제사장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분명히 말하면서 너희가 따라올 수 없다라고 말하자 우리 베드로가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사실 베드로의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삼십팔 절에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베드로는 자신의 그 확신과 죽기까지 따르겠다는 그 결심의 결과는요, 사실 죽음의 그 두려움 앞에서 우리 예수님을 부인하고요, 저주함으로 절망 가운데 자기 자신을 정말 포기하고 어, 자신을 의지할 수 없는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 성령을 받은 베드로는 그 자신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 새해가 되면 모두 올해의 소망과 결심을 말합니다. 올해는 꼭 무엇 무엇을 해야지 또 그렇게 얘기하면서 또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덧붙여서 말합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맹세와 결심은 결국 실패하게 되는데요. 사실 우리 안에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거듭만이 새 사람을 입는 것이고요. 우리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어, 조건은 우리 자신이 할 수 없다라고 포기하고요. 우리 정말 심령이 마음이 가난해질 때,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나의 왕이며 주인이 될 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우리 스스로 그 옛사람의 옷을 벗고 새 사람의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게 되면 오직 한 가지 목표, 예수 그리스도가 생기는데 우리 맹세와 결심을 내려놓는 지점에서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받기에 의의 옷, 세마포, 우리 새 옷이 입혀집니다. 그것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이십오 절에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를 지체라고 말하고요. 어, 지체는 한 몸을 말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우리는 머리를 그리스도로 한 몸 한 성령의 전을 이루고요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우리 성령 하나님이 서로 하나가 돼서 서로를 위해서 삼위일체로 존재하듯이 우리는 구원받고 하늘로부터 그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하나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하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필요하고요. 또 머리 그리스도는 몸의 각 지체를 위해 있고요. 또 각 지체는 머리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역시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들을 향한 그 마지막 유언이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이 몸의 각 부분은 서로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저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존재하고요. 우리 성도님들은 성도님들 서로를 위해서 존재하기에 우리는 서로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게 되면서 우리는 점점 자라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 새 사람을 입는 것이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하지도 못하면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고요. 정말 실패하고 안 될 때마다 우리는 마음이 가난해지고 오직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게 해주실 우리 성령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통치를 받기 시작하면요, 우리 자아가 죽고요, 우리 입술이 변화받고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올 한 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한 그 말씀이 생명이 돼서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새 창조, 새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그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그 변화된 삶이 간증이 돼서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